저는 오늘 광주역에서 송정역으로 가는 마지막 셔틀 열차를 타러 지금 이곳 광주역 앞에 도착해서 서 있습니다. 저한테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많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런 곳에서 KTX 노선도 없어지고 이제 셔틀 열차도 마지막 셔틀이라는 말을 들으니까 굉장히 감회가 복잡하기도 하고 또 뭉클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말 그대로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바글바글대고 대합실이 넘쳐났던 이 광주역이 셔틀 열차까지 이제 없어지게 되면 어떤 공간으로 남아있을지 솔직히 많은 걱정이 됩니다. 다른 지역 사람들이 북구를 교통 소외 지역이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교통 소외 지역, 그 중심에 광주역이 있고 오늘 마지막 셔틀 열차 이야기가 또 한 켠을 차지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셔틀 열차를 타고 송정역까지 가면서 북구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앞으로 어떤 대책을 마련할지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KTX가 도입되기 전에는 이곳 광주역 대합실이 굉장히 붐볐던 곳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부모님도 그렇고 서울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항상 광주역에서 기차를 애용을 해서 영등포역에서 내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서울대 입시를 보러 갈 때만 학교에서 유일하게 새마을호 특실 열차를 한번 끊어줘 가지고 여기서 올라가면서 내려올 때는 좋은 성적을 가지고 내려와야지 다짐했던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KTX가 들어오고 광주역에 KTX 노선이 굉장히 많았을 때는 어떤 풍경이 있었냐? 금요일 오후 4시나 5시가 되면 서울로 올라가려는 이 지역 판검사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변호사분들도 판사님과 검사님들 이 기회에 간단하게 인사도 하고 눈도장이라고 찍어보기 위해서 일부러 대합실에 나와서 배웅을 해줬던 그런 이야기도 있었던 곳이 이 장소입니다. 그런데 2023년 연말 12월 18일 지금 마지막 셔틀 열차를 지금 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 몇 분들만 이렇게 남아있고 굉장히 한적한 모습으로 이 큰 역사가 남아있습니다. 아쉬운 장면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셔틀 열차 표를 한번 끊기 위해서 개찰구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많이 하루에 다녔던 첫 통근열차 시간표인데요. 오늘이 지나고 나면 이 종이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 북구 주민분들도 불편해진다는 얘기겠죠. 안내방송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기차 타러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눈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택시 잡기가 어렵거든요. 평소보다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이 통근열차를 지금 타고 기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요금은 1,000원밖에 안 하는데요. 같은 구간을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면은 약 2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북구 주민들에게는 더없이 가벼운 주머니에 걱정을 덜어주는 교통수단이었던 거죠. 기차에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평소에 이 열차 한 번씩 타세요? 서울 가실 때?
항상 얘들이 오면요.
아, 배웅하러?
예, 예. 애들이 오면 배웅하러 와요.
그러면은 지금 열차 탈 때, 열차 안 타고 다른 뭐 교통수단으로 송정역까지 이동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예, 예. 예, 제 승용차로 왔어요.
승용차로.
네네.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러면 이거 열차 없어지면 그러면 송정역까지 급하게 가실 때는 택시를 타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그 부분이 좀 많이 좀 불편하실 것 같은데.
그러죠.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자기가
그러면 이제 열차가 없어진다고 하니까 혹시 열차가 없어지면 다른 이런 방법이라도 또 마련해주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했던 거 있으세요?
그러죠. 지하철이 생기기 전에는, 2호선이 생기기 전에는 어떤 방법을 해주면 서민들은 좋죠.
네.
아직 광주는 좀 힘들잖아요. 다 사람들이 사는 게 다 힘들잖아요.
누군가 그러면은 뭐 시청에서라든지 지역에 뭐 이렇게 국회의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좀 그런 방향 제시를 좀 간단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좀 있으세요?
네, 그러죠. 우리 서민들은 못하죠.
예.
그게 대표로 해서 이렇게 우리가 뽑아주신 분들이 해주시면 좋죠. 그래서 해주라고 우리가 뽑아드리는 거잖아요. 예, 좌우지간에 이런 셔틀 열차랄지 이런 지금 이렇게 통근할 때 송정리에서 광주 저기 번화가까지 출퇴근하기가 이런 거 있으면 참 좋잖아요.
예, 예.
좋을 것 같은데 없어진다니까 좌우지간 서운해요. 그래서 이런 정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거 사진 찍으러 오셨잖아요. 네. 그럼 어떤 의미에서 좀 이 기록 사진으로 남겨두고 싶으셨던 거예요?
아무래도 마지막 보통 등급 일반 열차다 보니까 기록하고 싶어서 왔어요.
아, 오늘이 지나면은 이제 기록 안 해놓으면은 또 안 될 것 같아서 나오셨구나.
네.
그러면은 혹시 그 송정역까지 저기 택시 타고 한번 이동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송정역에선 지하철 타고 다녀서.
항상 이제까지는 지하철 타고 이동을 하셨고, 뭐 혹시 다른 방법으로라도 좀 어떤 방법으로라도 좀 대안을 마련해 달라, 혹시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대안은 저 버스 같은 것도 있긴 한데
버스, 예.
버스도 좀 타다 보면 힘드니까 대안이 필요하긴 하죠.
버스도 그 불편한 교통수단이다 보니까 기차에 준하는 정도의 좀 다른 대안이 좀 빨리 있었으면 좋겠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 폐차 조치가 되는데 이제 그러면은 다른 좀 대안을 좀 찾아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더라고요. 혹시 좀 생각하셨던 뭐 방법이나 좀 이런 방법으로 좀 대안을 마련했으면 좋겠다 그러신 거 있으신가요?
대안이면 차량을 어떻게 구입해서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광주시에서 그걸 해결해야 될 부분인데 예, 이게 철도 자체에서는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라 시에서 구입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좀 쉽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시에서, 예. 그러니까 차량을 새로 도입을 해야 되는데 비용 문제가 있으니까 시에서 재정적인 방향으로 이거는 대책을 마련해야지 다른 수단으로는 신통치는 않을 것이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예. 평소에 이 셔틀 열차 많이 이용하세요?
아, 네. 걸어서 여기까지 올 수가 있거든요.
네. 아, 근처 사시는구나.
예, 예, 예. 그래서 송정역까지 머니까 이거 자주 이용했는데 너무 아쉬워요.
예. 예. 혹시 그럼 집에서 급하게 송정역 가시느라고 택시 같은 거 타 보셨어요?
택시는 안 타봤는데, 예, 차로 간 적 있는데 훨씬 불편하더라고요.
예.
그래, 예, 이걸로 가면 금방 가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당장 이 열차 없어지면은 차로 이동해야 되고 또 가서 또 주차장 알아보셔야 되고.
네, 네, 그래야죠.
그러면 지금 이거 이렇게 오늘이 마지막인데 좀 바로 이제 걸어서 이용을 하시던 주민이시다 보니까 좀 대안을 어떤 식으로 마련을 했으면 좋으신가요?
네, 네, 네. 아, 사실 이런 통근버스가 계속 있었으면, 통근 열차가 계속 있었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 바람이고, 두 번째는 <laughs> 뭐 버스나 뭐 이 정도. 예.
혹시 그러면은 차 말고 기차가 없을 때 일반 버스 환승이나 이런 걸로 송정역까지는 한번 가보셨어요?
예. 예. 네.
시간이 얼마나 차이가 나던가요?
한 30분 이상 차이가 났던 것 같아요.
30분 이상 차이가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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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그러시구나. 더군다나 역 근처에 계셔가지고 걸어서 오셔야 되는데 버스가 오히려 훨씬 더 불편하시고.
네, 그죠, 그죠. 네. 예. 그리고 버스가 바로 오는 게 아니고 또 이거는 또 예약을 할 수도 있고 하니까, 예.
아, 기차는 정시성이 있어서 걸어 나오셔서 바로 역으로 환승하시면 되는데 버스는 시간 맞춘다는 그런 장담이 없어서 불안하시고 불편하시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우리 학생 여기 기차 여러 번 타봤어요?
몇 번이나 타봤어요?
한 10번 정도 타봤어요.
10번 정도 타봤어요? 이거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없어진다고 하는데 아쉬워요?
그래서 오늘 왔어요.
그래서 일부러 오늘 열차 타러 온 거예요?
네.
아이고, 이 열차 그러면 뭐 다시 좀 되살렸으면 좋겠다. 혹시 뭐 이렇게 좀 바라는 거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다시 만들어요.
다시 만들어요? 이 열차 계속 타고 싶고 그러신 거죠?
네.
예, 그래요. 우리 성도윤 학생 오늘 또 똘망똘망 얘기도 잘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 열차는 처음 타본 열차라서 마지막 운행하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요. 왠지 옛날 기차 같은 느낌이 들어. 저는 여기 서울에 살아서 광주에 내려와가지고 KTX 타고 여기서 내려와서 이거 한번 타고 싶어서 일부러 여기 광주로 왔습니다.
우리 김명민 학생 몇 학년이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년에 철도고등학교 들어갑니다.
아, 철도고등학교로 들어가요?
네.
아, 그래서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또 오셨구나.
네, KTX 타고 용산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서울에서는 뭐 지하철도 잘 돼 있고 버스 환승도 잘 돼 있고 그러잖아요.
용산부터 출발해서. 네, 교통은 많이 편리하고요. 이쪽은 교통은 조금 1호선밖에 없기도 하고요.
광주, 예.
약간 교통이 조금 그렇기도 합니다.
그 철도고등학교 이제 진학 예정이라고 하니까 저도 사실 이거를 이 대안열차를 어떻게 할지를 굉장히 저도 관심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보니까 그 울산에서 그 대구 쪽으로 올라가는 해안선 따라 올라가는 해랑열차, 거기가 이제 누리로 열차라고 해서 전기 열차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한 편성이라도 가져와서 배치를 통근열차로 해보자.
네. 네. 네, 그렇게 해보고 싶겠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광주역에서 이제 그 전기 변전 설비라든지 이런 게 조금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도입할 수 없다라고 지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혹시 이제 서울에 계시긴 하지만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한번 대안을 마련해 보면 어떨까? 혹시 제안해 주실 만한 게 혹시 있으신가요?
저도 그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전차선을 다 설치하면은 전기열차를 여기에 들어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지대동차보다 전차선을 싹 다 설치하면은 전기열차가 들어오는 게는 편하기도 합니다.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철도고등학교 이제 진학하시면 그러면 이제 앞으로 커서 장래 희망은 뭐 어떤 계통으로?
저는 철도기관사 되고 싶은 그런 장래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관사. 그러면 제가 이제 우리 김명민 학생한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기왕에 꿈을 확실하게 가지시고 철도고등학교도 이제 진학하시니까 기관사가 되시면 기왕이면은 서울, 광주 이 호남선 좀 안전하게 운행해주면서 우리 승객분들 좀 호남 승객분들 많이 챙겨주시는 그런 기관사가 되드리길 제가 한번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선거를 여러 번 나와봤지만 항상 큰 선거가 있을 때 주말 집중 유세를 하는 장소가 바로 이 송정역 앞 광장입니다. 그만큼 유동인구가 광주에서도 많은 장소지요. 여기를 보시면 아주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아까 보셨던 광주역의 한산하고 한적한 연말 분위기를 찾아볼 수 없는 그 장소하고는 너무나도 많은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통근열차를 타고 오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쉬움에 사진 촬영과 기념 촬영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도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뚜렷한 대안 제시도 없어서 답답해 하시고 비용 문제만 해결이 되면 이 열차를 계속 확보해서 운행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 게 일치된 의견이었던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타자니 정시성이 문제가 돼서 불안해서 이용하기가 어렵고, 택시를 타자니 2만 원이 넘는 비용을 지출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고, 최근 한 여론조사에서 송정역 광주역 구간의 셔틀 열차 폐지 반대 여론이 무려 65%가 넘었습니다. 실제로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의 불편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구 연한이 다 돼서 폐선이 되는 열차를 두고 미리미리 대안을 좀 고민하고 마련하고 재정적인 방안을 마련했으면 어땠을까요? 지금이라도 답을 찾아야 되는, 반드시 답을 찾아야겠습니다. 2023년 12월 18일 마지막 통근 열차를 타고 송정역을 가서 여러 시민들의 말씀을 들은 뒤에 저는 다시 이곳 광주역 역 앞에 섰습니다. 열차 안에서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철도고등학교 진학을 앞둔 서울에서 내려온 중학생도 있었고 철도청 직원분도 계셨고요. 어머니와 함께 10번 이상 탔던 통근열차가 사라지는 게 아쉬워서 기억하기 위해서 차를 탔던 9살 초등학생도 있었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불편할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해소하면 좋을지를 다 여쭤봤는데 한 가지 공통점은 버스라든지 다른 대안보다는 당장 동일한 형태의 대안을 마련을 해달라는 게 공통된 요지였습니다. 재정적인 부분은 정치권과 행정 영역에서 답을 찾아달라는 그런 뚜렷한 요구도 있었습니다. 이미 유력 일간지에 제가 관련된 내용을 기고를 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 광주역 북구의 중심이었고 앞으로도 지형적인 중심인 이 광주역을 쇠락하는 것을 지켜만 볼 수 없기 때문에 KTX 진입 그리고 누리로 열차 등 대안 열차 편성으로 광주역의 고유한 기능을 유지를 하는 것이 이 중흥동에 위치한 광주역 북구의 중심을 되살리는 그 출발점이라는 게 명확한 것 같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고민을 해서 대체 열차 편성하고 KTX 노선을 다시 진입시키는 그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를 해야 될 때입니다. 현장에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나온 결론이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 관계자님들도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빠른 대안을 찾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준호TV 오늘 마지막 셔틀 열차 탄 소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